조금만 더 힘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수해로 피해를 입은 이 봉화군 소동리 마을로 제가 직접 다녀왔는데요. 이 마을 상황은 참담했지만 따뜻한 온정의 손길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지난 한 달간 유례없는 폭우가 쏟아지면서 초토화돼버린 경북 봉화. 참혹한 현장이지만 이곳에도 따뜻한 손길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봉화에서도 특히 피해가 컸던 춘양면 소동리.
아이고, 아직까지도 마을에 이 토사가 흘러내려왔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네요. 아우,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지난 십오일 새벽 폭우로 산사태가 발생한 소동리. 마을 곳곳에서 참혹했던 그날의 상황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실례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아유, 어머니.
안녕하세요.
다들 고생 많으십니다.
네네.
아유, 우리 마을에도 피해가 많이 심각해 보이네요. 너무 걱정이에요.
네, 좀, 네네, 그런 편이에요. 저희 동네도 뭐, 인사사고도 났고, 뭐, 산사태도 많이 나가지고, 뭘 할 게 있는가 싶어갖고 돌아보러 왔습니다.
네. 네. 아이고.
산비탈에서 쏟아진 토사가 주택을 덮쳐버린 상황. 평생 쓸고 닦아온 보금자리는 한순간에 쑥대밭이 돼버렸습니다.
오늘이 아마 십일 일째인데, 지금도 아직 복구를 그냥 다 하지 못했습니다.
음. 음.
피해를 본 건 단지 재산뿐만이 아닙니다. 산사태로 주택이 매몰되면서 집 안에 있던 주민 두 명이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집터가 여기 이제 계곡 바로 밑에 있었습니다. 근데 비가 계속 많이 와가지고 저 나무랑 같이 토사가 내려오면서 집터 자체가 유실이 돼서 여기까지 다 떠내려가지고.
여기 집이, 허연 집이 보였어야 되는데, 집이 안 보이는 거예요. 사람은 여기 집에서 저 밑에 이제 한 오십 미터 밑에, 거기 한 분이 계시고, 한 분은 저 언덕 밑에 저 밑에 한 분이 계시고. 네네.
하루아침에 가족 같은 이웃을 잃어버린 주민들.
네네.
그 심정을 감히 누가 헤아릴 수 있을까요? 손 쓸 새 없이 터져버린 참사였습니다.
이게 무슨 밭이 아니라 계곡처럼 이렇게 막 돌이 다 생겨버렸네요.
그러게.
네. 없던 계곡이 생겨버렸네요.
산에서 쏟아져 내려온 빗물과 돌덩이는 농민들이 누려야 할 수확의 기쁨마저 앗아가 버렸습니다.
사과밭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너무 상황이 처참해서.
여기가 폭포수가 됐어요. 폭포수가.
음.
다리가 막혀가지고 이 물길이 우리 밭으로 다 넘어오는 바람에 밭, 밭이 이렇게 어, 오 년 농사는 안 된다고 봐야지.
음.
앞으로 나도 나이가 있어가지고 <laughs> 이, 이거 과일 갖고 수확은 이제 못 본다고 봐야지.
음. 어.
그렇게 수많은 희망 가득했던 농민들의 일터마저 뺏어가 버렸습니다.
아직도 선명한 그날의 상처. 하지만 봉사자들의 도움 덕분에 마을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수해 복구를 돕기 위해 한 걸음에 달려온 사십여 명의 자원봉사자들.
요걸 조금 끄집어 내주면은 남은 지금 살아있는 이, 이 나무, 어, 가, 과일을 좀 수확 될까, 되지 않을까 싶어서.
쓸만한 사과를 하나라도 더 건지기 위해 저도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마을 주민분들 이거 혼자 다 하시려면 이게 어, 못 하시겠는데요?
이거요. 주위에 국민들이 뭐 십칠반 조금씩 한 삽씩 해서라도 도와야 농민들이 또 살고, 그죠?
에. 음. 음.
이 집권 깎아놓은 거 아깝잖아요. 그죠?
그렇죠.
정말로 자식 같은 이 사과인데 참 나는 뭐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나는.
음.
화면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와서 보는 거는 다른 것 같고 사실 저 같은 사람이 무슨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해서 왔는데 그래도 조금의 보탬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하면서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폭염 속에서도 복구 작업을 이어가는 자원봉사자들. 한여름 떼약볕도 나누고픈 마음까진 막지 못합니다.
어, 이제 바닥이 드러나네요. 어.
세간살이가 하나씩 드러나는데요.
아이고, 이 간장 어떡하노.
자원봉사자 모두 이재민들이 하루라도 빨리 삶의 터전을 되찾기를 바라며 묵묵히 일손을 보탭니다. 덕분에 토사로 가득 찼던 집이 제법 깨끗해졌습니다.
많이 희생을 하셨네요, 짧은 시간에.
뜨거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나누려는 마음은 계속 이어집니다.
예, 물 좀 드시고 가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요거 시원합니다.
자, 한잔 하소, 한잔 하소.
수해로 모든 것을 잃어버렸지만 물 한 잔으로 고마운 마음을 건네는 마을 주민입니다.
아우, 시원하다. 아유, 뭐 수, 수해 입은 분들 생각하면은 그보다 뭐 더 힘든 일이라도 해야죠, 당연히. 예. 하여튼 뭐 보니까 너무 참 참담해가지고 걱정입니다. 예.
그래도 이렇게 와 도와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남은 사과라도 좀 열심히 해서 좀 수확을 좀 봐야죠.
음.
그래.
음.
그날 오후 침묵만이 흘렀던 마을 회관이 모처럼 떠들썩해졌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모두가 십시일반 모은 정성 덕분인데요.
살림살이 다 들어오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음, 우리 어머니들 밝게 웃으시니까 너무 좋아요.
가전제품들이 줄지어 들어오는데요. 저도 덩달아 기쁘더라고요.
아이고, 우리 아들 고생했어요. 우리 아들 수고했어요.
네.
편하게 쓰세요.
아유, 우리 어머니들 너무 좋아하시네요, 그죠? <laughs> 이렇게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굉장히 뿌듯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아, 저희들도 현장에 나와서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요.
네.
이번 이제 수해, 수해로 인해서 음. 전기 제품을 사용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듣고 음. 직원들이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현장에 달려오게 됐습니다.
예, 예. 고마워요.
예.
마을 주민들도 가만히 있을 순 없죠.
예, 사과 좀 드시고 힘 좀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사과 주셨어요. 오늘 따신 거예요, 아버님?
오늘, 오늘 아침에 딴 거예요.
진짜요?
주민들의 고마운 마음이 바구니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예, 아우리라고 첫 수확한 사과인데요.
아유, 예.
드셔보시고, 예, 예, 예.
예.
서로 오가는 정 속에서 한 줄기 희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음, 매우 맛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힘든 시기에 수해 피해 입으시고 너무너무 실망하지 말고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힘내세요.
우리 어머니들이 웃으시니까 저희가 더 힘이 나거든요. 계속 더 힘내주셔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네.
예.
화이팅!
<laughs> 파이팅입니다. 예.
지금까지 대구였습니다.
네, 어, 봉화 현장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뭉클했던 것은 모두가 어려운 시기임에도 정말 한 분 한 분이 내가 할 수 있는 일로 조금씩 조금씩 그 피해를 입으신 분들을 돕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희망을 잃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갖게 됩니다.